결정합니다. 기자분들 나가주십시오. 네, 저 비공개 회의로 전환하겠습니다. 나가주십시오.
지난번에 제 문제 있을 때도 비공개
비공개 회의로 전환하겠습니다. 기자분들 나가주십시오.
기억하시죠? 박정훈 의원. 제 문제 관련해서도 그랬고 유상임 장관 인사청문회 때도 비공개로 전환할 때 언론인 협조 받았어요.
나가주십시오.
네.
네. 아니, 이거는
협조 좀 부탁을 드리는 거고 전환을 비공개로 아예 전환을 하는 겁니까? 위원회에서?
아니요. 제가 위원회 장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죠?
기자분들은 나가주십시오. 나가주십시오. 네. 나가주십시오. 그리고 나간 다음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네, 그게 낫지 않겠습니까? 계속 이렇게 기자들 앞에서 아니요, 비공개는 중계가 안 됩니다.
신상에 관한 거기 때문에 네.
비공개로 전환합니다. 비공개 전환에 반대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없죠? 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위원님들께 양해 말씀드립니다. 국정감사 중이지만 간사 간 협의에 따라 안건 처리를 위하여 잠시 국정감사를 중지하겠습니다. 국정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제429회 국회 정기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제8차 전체회의를 개회합니다. 위원 신상에 관한 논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위원 신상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간사들 간 합의로 국회법 제775조에 따라 비공개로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회의를 비공개로 진행한 것을 선포합니다.